요술 색연필. 깊은 숲속에 여우네 가게가 있어요. 여우는 도토리 과자, 머루 주스, 귤잼 등을 직접 만들어 팔았답니다. 그런데 요즘엔 이상하게도 장사가 잘 되지 않았어요. 너구리가 가게를 열었기 때문이에요. 손님들이 모두 너구리네 가게로만 가요. 새들이 여우에게 말해주었지요. 뭐라고? 너구리가? 여우는 사람으로 변신을 하고는 너구리네 가게로 가보았어요. 너구리네 가게에 간 여우는 깜짝 놀랐어요. 여우네 가게와 똑같은 물건을 팔고 있었거든요. 너, 너구리 녀석, 나를 따라했어? 여우는 너무 화가 나서 온몸을 부르르 떨었어요. 그러자 엉덩이에서 꼬리가 툭 튀어나왔어요. 이키! 이러다 들키겠군. 여우는 허둥지둥 도망을 쳤어요. 너구리보다 더 좋은 것을 만들어야 해. 돌아온 여우는 벚나무 가지를 들고 중얼중얼 주문을 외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색연필이 되어라! 그러자 벚나무 가지가 색연필로 바뀌었어요. 때마침 손님이 찾아왔어요. 어서 오세요, 손님. 여우는 신이 나서 손님을 맞이했어요. 아주 예쁜 색연필이군요. 뚱뚱한 손님이 배를 내밀며 말했지요. 예쁘기만 한 게 아니에요. 이건 아주 신기한 색연필이랍니다. 쓱, 쓱, 쓱 여우는 초록색 색연필로 산을 그렸어요. 그림 위로 바람이 살랑살랑 지나갔어요. 초록색이 종이 가득 퍼졌어요. 사각사각 바삭바삭 푸른 잎사귀 사이로 햇빛이 반짝거려요. 싱그러운 초록빛 산이 되었어요. 우와, 정말 산 같아요. 손님이 눈이 휘둥, 휘둥그레졌어요. 이건 바로 요술 색연필이랍니다. 여우가 으쓱이며 말했어요. 분홍색 색연필로는 벚꽃이 핀 산을 그릴 수 있어요. 청록색 색연필로는 비 내리는, 비 내리는 산을 그릴 수 있지요. 빨간색 색연필로는 단풍이 물든 산을, 파란색 색연필로는 안개 낀 산을, 검은색 색연필로는 밤이 되어 깜깜해진 산을 그릴 수 있답니다.
정말 좋아요. 이걸로 하겠어요. 손님은 여우에게 돈을 주더니 부랴부랴 가게를 나가버렸어요. 손님, 잠깐만요. 거스름 돈을 받아가셔야죠. 여우는 이상한 생각이 들어 돈을 다시 보았어요. 이럴 수가! 손님이 준 돈은 바스락거리는 나뭇잎이었어요. 너구리가 좋아하는 비파나무의 잎이었지요. 아이고, 속았다. 여우는 밖으로 뛰어나가 발을 동동 굴었어요. 그러자 그러나 너구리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답니다.